말씀 이사야 44장 9절로 11절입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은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아멘. 우상의 본질에 대해서 본문이 말씀하고 있고, 사실 그 뒤에도 계속 말씀하고 있는데 며칠에 걸쳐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도 대부분의 인류는 인격적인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르고 많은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의 마음속에는 다 신을 찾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상을 만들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인구의 80% 이상이 조상신을 섬기거나 부처를 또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바위나 산에 가서 복을 비는 빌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상의 본질은 사실 아무것도 아닙니다. 단지 나무나 또는 돌을 깎아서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놨을 뿐이지 돌부처나 나무 신상이 말을 하거나 움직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능력을 가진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자꾸 거기 가서 빌면 귀신이 역사해가지고 어떤 신기한 기적이나 뭘 이렇게 환상을 보게 하거나 이상한 현상을 일으켜가지고 이제 접신을 하게 해가지고 이상한 데로 이제 끌고 가는 거죠. 그러나 말을 하거나 움직일 수 있는 건 아닌데 자꾸 인간이 그 앞에 가가지고 상상을 하는 겁니다. 자꾸 움직일 수 있는 것처럼, 뭔가를 해줄 수 있는 것처럼 자꾸 상상을 하고 거기다가 자꾸 돌로 만든 거에다가 의미를 자꾸 부여하는 거죠. 내 소원을 들어줄 수 있는 존재로 자꾸 자기가 이렇게 상상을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우상 자체가 무슨 힘이 있겠느냐. 자기 머리에 앉은 먼지도 자기 스스로 털어내지도 못하고 우상을 사람이 옮겨져야 옮기지 우상 스스로가 뭐 자기가 어디로 가고 싶으면 갈 수 있습니까? 자기 스스로 전혀 움직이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는데 뭐 그 우상이 힘이 있고 능력이 있겠느냐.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도 다 똑같이 어리석어지는 겁니다.
근데 사실 우상의 본질은 사람의 모양처럼 이렇게 만들죠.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사람의 상상력을 거기다가 이제 집어넣는 겁니다. 근데 유다 백성들을 망하게 한 게 바로 우상숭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상의 본질이 뭔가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상에 빠지면 망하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상을 만드는 이유는 우선은 그것을 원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돌 깨는 곳에 이렇게 가보면 돌로 깨가지고 우상을 만들어 놓죠. 이제 팔려고. 그러면 사람들이 우상을 원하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 앞에 말씀드린 대로 뭔가 다 믿고 싶어요. 의지하고 싶고. 사람은 의존적인 존재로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피조물이기 때문에 뭔가를 의지하고 싶도록 그렇게 원래부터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하나님처럼 스스로 자존하는 존재가 아니니까 뭔가를 의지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9절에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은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여기 우상 종교가 만들어지려면 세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첫 번째는 헛된 것을 믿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욕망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우상을 만들어서 팔아먹는 사람들의 이 장사 속이 있어야 됩니다. 야, 이거 만들어서 팔면 돈 되겠다. 그럼 이제 사람들이 뭘 원할까? 사람들이 원하는 거를 대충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이런 모양으로 만들자. 이런 모양으로 만드니까 사람들이 좋아하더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싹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세 번째는 우상에게 적당한 거짓말을 갖다 붙이는 거짓 선생이 있어야 됩니다. 이 우상은 어떻고 어떻고 어떤 능력이 있고 어떻게 어떻다. 그런 게 있죠. 우리 사도행전을 읽어봐도 바울이 전도하러 다니다가 에베소 지역에 큰 아데미 여신상, 그럼 그 아데미 여신상이 어디서부터 와가지고 어떤 어떤 이런 이제 거짓 선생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오늘 본문에는 두 종류의 사람들만 등장을 하는데, 우상을 만드는 사람하고 우상의 증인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 우상의 증인이라는 거는 우상을 섬기는 사람을 말합니다. 만드는 사람, 또 그걸 사가지고 가지고 와가지고 섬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충 이제 우상을 만드는 사람 짐작을 하는 거죠. 사람들이 이런 걸 좋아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우상의 종교인데, 여기 그것의 증인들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니 뭘 보겠습니까? 돌덩어리, 나무 조각인데 알지도 못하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시키는 대로 합니다. 우상의 선생이 시키는 대로 하겠죠. 근데 그들이 나중에는 수치를 당하는 이유는 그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실제로 우상을 만들거나 가르치는 자는 우상 안에 아무런 생명이 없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면서 또 이 우상의 종교를 가르치는 이유는 뭔가 하면 뭔가 믿고 싶어 하니까 사람들이 그 기대를 이제 꺾지 못하고 그걸 이용해 가지고 저기 성사도 보면은 부산 쪽에서 아주 고급 승용차 타고 이제 막 늘 가요. 자기들이 하는 사업 잘 되게 해달라고 하든지. 그러니까 자기 욕망을 이루고 싶은 겁니다. 자기 욕망을 이루고 싶은데 그걸 갖다가 뭔가 돌부처에게 가가지고 내 이 사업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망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아무것도 아닌 그 헛된 것에다가 <clears throat> 자기의 욕망을 거기다가 이제 막 이루어달라고 쏟아놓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나 환경이 너무나도 불확실하고 너무나도 불안하니까 이게 언제 망할지, 어떤 세력이 어떤 사건이 일어나서 내 이 사업이 우리 가족이 어떻게 될지 모르 불안하니까 조상님이 지켜준다 또는 뭐 돌부처 부처가 지켜준다, 뭐가 지켜줘도 지켜줘야 된다는 이 불안 심리 때문에 그래서 부적도 붙여놓고, 또 뭐도 해야 된다, 굿을 해야 된다, 뭘 해야 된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서 막 떨면서 살기보다는 산신령이 됐든 뭐가 됐든 뭔가를 의지하면 마음이 그래도 좀 이렇게 일시적으로는 좀 편안해지는 것 같거든요. 정말 도와줄 것 같거든요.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한 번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은 그렇다 할지라도 뭐 죄가 아니란 얘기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상을 믿는 것은 정말 더 큰 죄라는 겁니다. 한 번씩 얘기를 합니다. 저도 듣는 얘기지만 서울에 그 점치는 거리가 많은 그 곳에 가면 뭐 권사 환영 뭐 이런 데잖아요. 교회 중직자들을 뭐 환영한다고 이렇게 돼 있고 그런 걸 보면 실제로 얼마나 많이 가니까 안 그렇겠어요. 그 죄가 더 큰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허망한 욕심을 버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탐심은 우상숭배다. 우리 속에 그 탐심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조각한 형상은 만들지 않을지 모르지만 탐심이 우상숭배라 그랬습니다. 우상을 만드는 그 동기가, 깊은 뿌리가 자기의 욕심 때문에 만드는데, 우리는 그거 안 만드니까 나는 우상숭배 안 한다 할지 모르지만 세상에 부귀영화, 그걸 내가 탐하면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에다가 부귀영화를 갖다 놓고, 돈을 갖다 놓고 성공을 갖다 놓고 거기에 내 욕심 그것을 이루어줄 그 무엇을 갖다 놓으면 그게 이제 우상이죠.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섬기는 것, 하나님보다 더 귀히 여기는 것, 그게 우상이에요. 그게 이제 자기 욕심 때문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사실은 거기 더 많은 것들을 내가 투자하면 그걸 내가 경배하는 거죠. 하나님께 경배해야 되는데 주일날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그냥 형식적으로 한번 슬쩍 하고 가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실제로는 내가 돈을 섬기거나 다른 그 무엇을 섬긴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고, 가장 무서운 것은 그 우상 종교 또는 우상 뒤에 사탄이 조종하고 있는 겁니다. 다 접신을 합니다. 가서 거기 자꾸 빌면은 거기 사탄이 싹 신인 것처럼 싹 역사합니다. 저는 어릴 때 절에 가서 한번 경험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 속에서 세상 수많은 사람들이 다른 민족, 다른 곳곳에 가보면 얼마나 곳곳마다 나름대로 자기네들의 신이 있고 우상이 있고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서 사람들이 어리석게 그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그 뒤에 사탄이 있고, 사탄에게 속아서 수치를 당하고 나중에 비참하게 몰락하고 몹쓸 병에 걸리기도 하고 정말 비참하게 망하는 것을 우리는 선교 현장에 가서 보면 얼마든지 너무나 많이 보면서 야, 이들에게 복음이 필요하구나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되어지고, 또 한 가지는 정말 우리 속에는 우상이 없는가, 내 속에 있는 욕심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말 이 탐심을 버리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